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를 통해서 영어를 정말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유튜브의 다양한 정보랑 팁들을 전달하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저는 늘 컨텐츠를 준비하고 만들 때 가장 먼저 하는 생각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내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채널에 바로 적용해가지고 제 채널을 보고 난 후에 조금이라도 뭔가 채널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팁들 위주로 좀 준비를 해보자, 이런 고민을 정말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뭐냐면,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더라, 이런 말이 있듯이 내 채널의 첫 화면이 이쁘고 화려할수록 구독을 할 확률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자칫하면 그냥 지나치기 쉬운 내 채널의 첫 화면을 어떻게 하면 화려하게 꾸며서 구독자를 효과적으로 늘릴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이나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이 있다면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유튜버를 처음 시작하고 초보였을 때는 잘 몰랐던 부분이 바로 내 채널의 첫 화면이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를 깊게 생각해 보질 않았어요. 우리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살다 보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창은 정말로 많이 들어가잖아요. 막 하루 10번도 넘게 막 들어가서 통계 수치 보고 이런저런 댓글 달고 작업을 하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한번 만들어 놓은 채널의 첫 페이지는 거의 자주 볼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내 채널의 첫 페이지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까를 고민해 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초보 유튜버 때는. 그래서 그냥 방치해 놓고 있다가 나중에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해봤더니 내 채널의 첫 페이지가 너무 초라한 거예요. 제가 이런저런 다른 분들, 초보 유튜버 분들 채널을 가보면 어떤 분들은 정말로 잘 꾸며 놓으신 분들도 많은데, 어떤 분들은 제가 처음에 할 때처럼 그냥 단촐하게 동영상 몇 개만 첫 페이지에 있고 아무것도 없어. 그런 채널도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첫 화면을 이쁘게 잘 꾸며야 되는 몇 가지 이유들하고 이렇게 화려한 화면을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시연 영상도 뒤에 추가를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초보 유튜버일수록 첫 화면을 정말로 잘 꾸며야 하는데요. 왜냐면 내 채널의 첫 페이지라는 것은 음식점으로 따지면 메뉴판하고 같은 거예요. 내 식당에 오시는 분에게 정말로 먹음직스러운 음식을 이렇게 제공하듯이 내 채널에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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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런 영상을 보세요라고 하는 첫 화면은 그런 메뉴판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누군가가 우연히 내 영상을 봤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영상을 재밌게 보고 나서 내 채널로 놀러 왔는데 딱 보니까 웬걸 너무 채널이 단조로워. 이 사람 뭔가 전문성도 떨어져 보이고 영상도 많이 안 올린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영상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구독 버튼을 누르기에는 뭔가 전문적이지 않구나 이렇게 판단할 가능성이 정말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짜여진 메뉴판을 전달해 해드리면 그분이 내 영상 중에 아주 재미난 영상을 골라보실 수도 있고 또 구독 버튼을 누를 확률도 아주 아주 높아지니까요. 첫 화면을 화려하게 꾸미는 건 진짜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보통 자기 채널을 관리할 때 핸드폰으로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핸드폰으로만 보게 되면 그 첫 화면을 내가 볼 일이 없어. 또 내가 핸드폰을 보는 것하고 비슷하게 보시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컴퓨터로 보시는 분은 핸드폰으로 볼 때하고 좀 달라요. 첫 화면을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 핸드폰보다 훨씬 더 화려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핸드폰보다 훨씬 더 단조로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 채널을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도 정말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컴퓨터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첫 화면을 정말로 잘 꾸며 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채널 첫 페이지를 이렇게 화려하게 꾸미면 정말로 크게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세 번째 이유는요. 이게 진짜로 중요한, 내 채널에 처음 오시는 분에게 정말로 우리 레스토랑에, 우리 식당에 가장 맛있는 메뉴를 제가 골라 골라서 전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처음 오는 사람은 내 채널 중에 어떤 영상이 유명한지를 모르잖아요. 영상이 막 100개가 넘어가면 그걸 일일이 찾아볼 시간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내 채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인기 영상을 딱 보여드리면 제일 좋은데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화면에 내 인기 영상을 올려놓게 되면 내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가장 높은 영상을 제일 상단에 노출시켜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채널 처음 오신 분에게 가장 잘 나가는 메뉴를 먼저 선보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분께서는 그 영상을 보시고 정말로 내 채널의 구독자가 될 확률도 아주 높아지고, 혹은 내가 정말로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그런 재생 목록 같은 것도 있잖아요. 재생 목록들을 정말 잘 정리해 놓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게 노출이 안 돼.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재생 목록이 있는지조차 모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내 채널의 첫 페이지에 그런 재생 목록도 노출을 시켜가지고 재생 목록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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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있습니다라고 첫 화면에 한꺼번에 소개를 딱 시켜드리면 그 첫 이미지, 내 채널에 처음 왔던 그 첫인상으로 뭔가 전문적이게 뭔가 볼거리도 많은 것처럼 내 채널의 이미지를 정말로 좋게 전달할 수가 있으니까요. 첫 화면을 정말로 잘 꾸며놓는 게 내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는 정말 좋은 방법이니까요. 지금이라도 내 채널이 아직 잘 꾸며놓지 않으셨다면 채널에 채널의 첫 화면을 아주 풍성하게 꾸며놓는 게 정말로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내 채널의 홈 화면을 이쁘게 꾸밀 수 있는지를 제가 한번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제 시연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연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화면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제 채널의 소개가 나오지만 여기 보시면 밑에가 요 영상 요게 다예요. 예, 제가 이제 제 채널 일부러 좀 심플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렇게가 기본 세팅입니다. 그래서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는 요 정도 화면밖에는 보여지지 않게 돼요. 그래서 너무나 단조로우니까 이거를 좀 더 제가 원하는 좀 더 화려한 그 화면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여기에 보시면 이제 채널 맞춤 설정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채널 맞춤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제 채널을 첫 화면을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제 채널 그 첫 화면이 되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 밑에 보시면 섹션 추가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 섹션 추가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 이제 내가 채널을 어떤 걸 어떤 영상들을 첫 화면에 보여줄 거에 대해서 여기다 컨텐츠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딱 누르시면 이렇게, 가장 내가 보여주고 싶은 영상들을 여기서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제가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상은 바로 인기 업로드 영상이에요. 요 인기 업로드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 영상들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은 영상들을 그 첫 화면에 소개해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인기 업로드를 딱 누르시면, 제가 여기다 누르시고 이렇게 하시면 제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높은 영상들 위주로 이렇게 그 자동적으로 얘가 세팅을 해서 이렇게 화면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인기 업로드라고 돼 있고, 이제 제 영상들을 조회수가 높은 순서대로 이렇게 놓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 위에 업로드하는 영상은 요 위에 있고 인기 업로드는 밑에 있게 되잖아요. 이 위치 조정도 할 수 있어요. 제가 만약에 최근 업로드한 영상보다 인기 영상이 위쪽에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하시면 여기에 완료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됐죠. 위쪽에는 업로드한 동영상, 밑에는 인기 업로드가 있는데, 저는 이 인기 업로드가 더 위쪽에 있었으면 좋겠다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위로 화살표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위로 화살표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 요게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내 채널에 처음 올라간 사람한테 인기 업로드 영상을 먼저 보여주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 아니야 그래도 최근에 올린 영상들이 먼저 있는 게 좋지라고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이제 순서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시켜서 이번에는 내 재생 목록들도 함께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역시 컨텐츠를 선택하셔서 재생 목록에 관련된 섹션이 여기 옆에 있거든요. 이 중에 뭐 생성된 재생 목록을 하셔도 되시고 단일 재생 목록을 하시려면 요걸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생성된 재생 목록을 선택을 할게요. 요걸 누르면 이제 이렇게 제가 만든 그 재생 목록 두 가지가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제가 만든 재생 목록까지 이렇게 추가가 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재생 목록까지 추가를 하게 되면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그리고 제가 다른 분들에게 추천해줄 인기 컨텐츠 영상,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재생 목록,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가 됐는데요. 그러면 이 화면이 이제 다른 분들에게 어떻게 보일까가 궁금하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은 본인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재방문한 구독자나 신규 방문자가 어떻게 보게 되는지에 대해서 요걸 누르시면 이제 그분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 아, 지금 내 채널에 오신 분들에게 보여지는 화면이 바로 이 화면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요거 4개 정도가 있었겠지만 밑에 보시면 이제 제 인기 영상 4가지가 밑에 보이게 되고, 밑에 보면 이제 재생 목록까지 이렇게 화면이 훨씬 더 화려하게 꾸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은우 채널을 한번 어떻게 꾸며졌는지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내 채널에 아까 거랑 비교해서 내 채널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 보게 되는 첫 화면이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이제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이 있고, 그 밑으로 보면 이렇게 제가 그 최근에 업로드한 영상 순서대로 오게 되고, 요 밑에 보면 이제 인기 업로드 영상들이 추가가 되었죠. 그래서 요 밑에 인기 업로드 영상이 추가가 됐고, 또 밑을 보시면 이제 그 재생 목록, 제 영상의 재생 목록들이 이렇게 배열이 돼 있어서, 그래서 내 채널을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도 이렇게 뭔가 볼거리, 먹을거리, 이런 것들을 화려하게 추천해드리면은 좋으니까, 아직 이렇게 첫 화면이 너무 단조롭거나 상대방에게 이렇게 재생 목록이라든지 아니면은 인기 업로드 영상을 노출시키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한 번쯤 이렇게 채널을 꾸며보시는 것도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는데 정말로 좋은 방법이 될 테니까요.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